안녕하십니까, 친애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아, 기독교의 궁극적인 질문 가운데 하나인 아, 하나님에 대한 한 가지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왜 하나님은 남자인가? 다른 종교들과 마찬가지로 어, 기독교의 신에 대해서도 우리가 호칭을 부르죠. 하나님 아버지. 근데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 질문에 대해서 그렇게 거부감이 없이 신앙을 가지고 생활을 해왔는데, 최근에 이제 제가 이러한 질문을 가지고 강의를 시작하게 된 것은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을 어머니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뭐 이단 논쟁도 벌어지고 있는데, 또 한편 어떤 학교에서는 어떤 교수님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 어머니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런 분들도 생겨나고, 또 최근에는 이런 양성평등 운동에 의해서 어, 페미니스트 학자들이 어, 하나님을 어머니라고 어, 부르는 운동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죠. 이미 서양의 서구에서는 사십 년, 오십 년 전에 일어났던 하나의 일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궁금증들이 있을 거예요. 왜 하나님이 아버지라고 하는 호칭을 갖게 되었을까? 물론 아, 고대 언어뿐이 아니라 지금 현대 언어, 서구 언어 가운데 명사에 성을 붙이는 나라들이 많이 있죠. 아, 뭐 그리스어도 그렇지만 독일어 같은 것도 보면 인간만이 남녀 성별을 갖는 것이 아니라 물체들, 사물들도 그 사물이 가지고 있는 상징적인 의미에 따라서 성별을 갖게 돼요. 그런데 동물들도 보면 이미 동물들은 암수 구별이 되어 있어요. 근데 거기다 굳이 인간의 성별을 붙입니다. 어떤 동물은 남성의 성별을 주지요. Der Tiger, der Tiger 하면 티거, 호랑이죠. 이미 암수가 있지만 그 호랑이의 용맹한, 어, 힘이 세고 용맹하잖아요. 그것이 남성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으면 남성을 붙이죠. 근데 꽃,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꽃, die Blume. 꽃도 암수가, 암수가 구별돼 있지만, 아, 꽃은 아름답고 우아하고, 아, 여성적인 이미지다. 그럼 여성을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느끼고 있는 남녀의 성적인 구별이 육체적인 의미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통합적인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 것도 남성으로서의 어떤 외형적인 물질적인 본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로부터 우리가 경험하고 느끼는 것을 우리가 통칭해서 아버지라고 하는 호칭을 붙여주게 되었다고 하는 거죠. 또한 이 서구 전통 속에서 보면 가부장적인 제도가 지배했어요. 사실은 성서 안에는 가부장적인 제도가 그렇게 강하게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 성서는 너무 가부장적이야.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라고 붙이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오히려 정반대예요. 가부장적인 전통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오히려 헬레니즘이죠. 헬레니즘. 헬레니즘은 철저하게 이원론이에요. 남자는 남자, 여자는 여자예요. 그래서 신도 완전히 나눠져 있어요. 두 종류의 신이 있어요. 남자 신이 있고 여자 신이 있죠. 여성의 신, 인간의 육체적인 본성을 그대로 똑같이 모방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원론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헤브라이즘, 이 유대교 성서는 절대로 이원론이 아니에요. 하나예요. 남녀를 구별하지 않습니다. 나눠놓질 않아요. 예를 들면 창세기에 보면 우리가 남자를 만들자 그런 내용이 없어요. 우리가 여자를 만들자가 아니에요. 우리가 인간을 만들자. 그 인간이라고 하는 것 속에 남자와 여자가 같이 포함되죠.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현실 속에서 창조되는 과정과 순서가 남자가 먼저 만들어지고 여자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다 눈을 두면 어? 분명히 남자와 여자를 만들었잖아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그런데 성서는 그것을 설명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드는데 그 인간 안에 남자와 여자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현실적으로 볼 때는 남자와 여자가 구분돼 있지만 하나님의 형상 안에는, 하나님 안에는, 창조 안에는 남자와 여자가 하나라는 거죠. 둘 아닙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헬레니즘에서는 남자와 여자가 나눠져 있어요. 근데 헤브라이즘에서는, 우리 기독교에서는요, 남자와 여자가 둘이서만 같이 있을 때 하나가 되지, 나눠지는 순간 이건 인간이 아니에요. 하나가 아니죠.
이게 아주 중요한 의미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 거죠. 과거에 이 기독교적인 전통이 이제 각 나라에 들어가면서 그 나라 사회 구조가, 문화 구조가 가부장적인 사회 구조를 가지고 있을 때는 이게 남성 우월주의, 남성이 강조되게 됐어요. 그럴 때는 이제 가부장 제도 속에서는 이게 모든 것이 아버지의 의미를 갖게 되는, 되는 거죠. 그런데 모계 사회로 가면 또 여성이 주인이 되는 여성적인 이미지가 또 지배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사회 구조 속에서 아버지와 어머니가 나눠지는 것이지, 성서 안에서는 절대로 남자와 여자 중에 어떤 것이 더 우월하고 이걸 구분한다, 그런 전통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서양의 전통 속에서는 하나의 권력관계 속에서 자본, 돈과 권력을 남자들이 지배하니까 어떤 힘이 있고 전능하다, 그럼 거기다 남자의 이미지를 붙이게 돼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앞에 아버지를 붙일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전능한 하늘의 세계에서 존재하는 하나님은 거기에 능력과 권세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시니까 평상시에 우리가 인간의 삶 속에서 느꼈던 아버지의 의미를 거기다 붙이게 되는 거죠. 거기서 말하는 하나님 아버지는 남성과 여성으로서의 나눠져 있는 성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치 호랑이가 암컷과 수컷이 있는데 호랑이를 부를 때는 남자라고 부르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여성과 대립되는 의미에서 아버지의 의미를 생각해서는 안 돼요. 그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 어머니 이상해, 또 하나님 어머니 쪽에서 보면 하나님 아버지 이상해. 우리가 그 이름에 매이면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버지, 어머니를 붙이기 전에 하나님이라고 불러도 안 돼요. 성경에 보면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하나님 이름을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이름 좀 가르쳐 주세요. 저 백성들이 하나님 이름을 모르니까 자기 마음대로 이름을 지어놓고 송아지, 망아지로 하나님을 생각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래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 이름을 정확히 말씀해 주시면 그 이름에 맞게 하나님의 모양을 만들어 놓겠습니다. 왜냐하면 존재하는 것에는 이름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존재하지만 이름이 없는 이유는 너희들이 생각하는 유한한 물질적인 존재가 나는 아니다. 나는 영원히 있는 존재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 말은 무엇에 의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라 무엇을 존재케 하는 유일한 창조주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나의 존재를 알 수도 없고 인식할 수도 없어. 너희들이 나의 존재를 알 수 없으니까 이름을 붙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부로 이름을 붙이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가 잘못됐으면요, 하나님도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 어머니가 잘못됐으면 거기다 하나님 자 붙여도 안 되는 거예요. 어차피 인간의 언어에는 한계가 있다고 하는 것이 그 안에 담겨있는 중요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남성과 여성의 성별을 넘어서는 아버지로서의 어떤 이미지를 말하는 거죠. 그럼 왜 어머니는 안 됩니까? 어머니도 가능하죠. 왜냐하면 성서 안에 보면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두 가지가 다 나타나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이 은혜라고 하는 말도 여성적인 거예요. 독일어에 보면 die Gnade죠. Die Gna, 여성이에요. 은혜를 베푸시고 자비를 베푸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이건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여성적인 이미지예요. 또 한편에 보면 진노하시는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 전쟁하시는 하나님. 이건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남성적인 이미지죠. 하나님의 형상 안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남성적인 것과 여성적인 것이 함께 들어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것을 또 남성과 여성으로 나눠서는 안 됩니다. 이것을 통합해서 하나로 표상할 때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친밀하게 경험한 것을 표현할 땐 우리의 한계를 가지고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우리의 한계를 가지고 어머니라고 부르는 거죠. 왜? 어머니로서도 불완전해요. 아버지로서도 불완전해요. 아버지와 어머니의 그 모든 완전한 상징과 의미를 하나님이 다 포함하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형상은 남자의 성별과 여자의 성별을 갖고 있는 이런 모습의 육체적인 모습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통합적인 거예요. 남성도 가지고 있고 여성도 가지고 있는 뭘까요? 자유의지. 남자도 가지고 있고 여자도 가지고 있는 영적인 어떤 감수성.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남성도 가지고 여성도 가지고 있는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이성. 그런 의미 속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 거지. 인간의 육체와 남자의 육체, 여자의 육체 속에서 발견하는 그러한 육체적인 형상을 말하는 게 절대 아닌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성별을 넘어, 넘어서는 남성성을 갖는 거예요. 남성, 여성을 넘어서는 남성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더 나아가서는 인간의 의미를 넘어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표현할 때 거기다 아버지의 호칭을 또 붙여주는 겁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은 이름도 없고 형상도 없어요. 왜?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의 친밀성, 하나님과 교제와 소통을 할 때 멀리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우리의 언어의 한계를 가지고 할 수 없이 표현하는 표현 자체가 아버지지, 그게 완전한 표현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것이 불완전하다면 하나님 어머니도 불완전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쪽에서 한쪽을 비판하는 의미로 하나님의 호칭을 설명할 것이 아니라 그 모두를 잘 통합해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을 고백하는 것에 우리의 관심을 더 기울이는 것이 왜 하나님은 남자인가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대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